플러스 연봉. 호텔 신입은 정말 초봉이 얼마 안 되거든요. 근데 월급이 조금 더 늘어난다. 정신적인 데미지가 좀 크다. 코로나를 겪으면서 느낀 건 정말 물러나야 할 수도 있겠구나. 텃세나 여초 현상 때문에 이직하기가 두렵다. 내가 먼저 진급해서 눌러버리면 되지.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호텔 컨텐츠를 가지고 왔는데 궁금한 게 있으면 알려달라고 해서 질문을 받았어요. 우리 둥이님들도 확실히 저랑 같이 나이를 먹은 게 예전에는 프론트 실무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다면 이제는 프론트에서 다른 부서로 이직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아졌더라고요. 다들 이제 나랑 같이 나이를 먹어가는 거야. 질문 받아놓은 거를 좀 카테고리를 나눠봤더니 프론트 플러스 이직, 직장생활하면서의 고민들, 백오피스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호텔업계에 대한 전반적인 궁금증 플러스 연봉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오늘 이 영상은 Q&A 1탄으로 해서 제가 가장 잘 알고 설명해 드릴 수 있는 프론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백오피스랑 전반적인 호텔 부분에 대해서는 세부적인 답변을 드리고 싶어서 저 혼자만의 지식이 아니라 현직에 계신 분들 아니면 이전에 일을 하셨던 다른 분들의 의견을 받아서 다음 2탄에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프론트 근무 시간에 대해서 또 여쭤봐 주신 분이 있어서 가장 기본 질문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3교대면 오전, 오후, 야간 이렇게 나뉘잖아요. 오전에 근무하면 그 다음날 또 오전에 근무하고 이런 식으로 갇히게 되는 건가요? 아니면 다르게 돌아가나요? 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오늘 한 번 더 확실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오전조, 오후조, 야간조 이 세 가지 근무조를 한 달 안에 다 넣어서 돌아가는 호텔이 있는 반면에 뭐 한 달에서 두 달, 길게는 세 달 정도의 텀으로 돌아가는 곳이 있어요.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호텔마다 달라요. 가장 처음에 말씀드렸던 오전, 오후, 야간을 한 달에 다 돈다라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 5일 기준으로 한다고 했을 때 오전, 오전, 오후, 야간, 휴무 이런 식으로 가거나 아니면 오후, 오후, 휴무, 오전, 야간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돼요. 현업에 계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확진자가 직원 내에서도 많이 나와가지고 일명 back-to-back이라고 하죠. 오후조하고 밤 늦게 퇴근해서 다음날 오전조에 출근하고 이런 스케줄도 굉장히 많다고 하고, 실제로 제가 한 달에 3교대를 다 도는 근무를 했을 때 근무 인원이 충분치 않거나 중간에 뭐 퇴사자가 생기거나 이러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실제로 back-to-back도 몇 번 한 적이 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좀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한 근무조를 진득하게 하는 거는 오전조, 오후조는 한 달, 두 달, 길게는 세 달까지도 가고, 야간조는 보통 두 달이 가장 최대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 밤을 새서 근무를 하는 거를 3개월 이상 한다는 거는 생각보다 되게 무리가 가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좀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거는 이 두 가지의 장단점이 확실히 있거든요. 3교대를 한 달에 다 도는 건 내 개인 시간이 없죠. 반면에 밤 10시 이후부터 부과되는 야간 수당을 조금씩 챙겨갈 수가 있기 때문에 월급이 조금 더 늘어난다 라는 장점이 있어요. 호텔 신입은 정말 초봉이 얼마 안 되거든요. 근데 틈틈이 들어간 야간 근무 덕분에 그래도 급여가 나쁘지 않았던 그런 기억이 있고, 한 근무조를 한 달, 두 달 이상으로 들어갔을 때 근무 시간이 좀 고정적이기 때문에 계획을 해서 내가 시간을 잘 쓰게 될 수가 있죠. 하지만 생각보다 이 3교대 근무는 한 shift를 오래 한다고 했을 때 체력이 또 그만큼 비축되지는 않아요. 오전조 같은 경우는 이르면은 오전 6시 반 아니면 보통 오전 7시에 출근을 하게 되는데 화장까지 다 하고 나가려면 3시 반, 4시에 일어났어야 되는데 거의 못 자고 가고 그럴 때가 있었고, 오후조는 시간이 굉장히 좋거든요. 근무 시간은 굉장히 좋다고 하지만 체크인을 몇백 방을 받고 컴플레인도 굉장히 많이 handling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오후조를 좀 오래 한다라고 했을 때는 정신적인 데미지가 좀 크다라고 느껴졌고, 야간조를 오래 하는 거는 돈 굉장히 많이 받죠. 야간 수당을 매일매일 받으니까 근무할 때마다. 다만 체력이 남아나지를 않아요. 그리고 사는 게 사는 것 같지가 않아지는 그런 단점이 있죠. 이 3교대를 어떻게 꾸려나가냐라는 거는 호텔마다 다르고 스케줄러의 재량에 따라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프론트 플러스 이직 개념의 질문이었는데, 이전에 호텔 프론트에서 1년 좀 넘는 경력이 있는데 그 경우에도 5성급 호텔로 입사할 때 완전 신입으로 입사를 하게 되냐 아니면 경력을 인정받냐라고 물어보셨어요. 저 또한 첫 호텔에서 1년 반 정도 넘게 근무를 하고 이직을 했던 경험이 있는데요. 이 1년 좀 넘는 경력은 흔히들 말하는 타이틀을 달고 이직을 하기에는 살짝 부족한 경력이더라고요. 최소 2년의 경력이 필요하거든요. 제 주변에 괌에서 일하다 온 분도 있었는데, 물론 경력을 인정받아서 어느 정도 연봉에 협의를 해서 오긴 했지만 직급을 달고 오지는 않았어요. 아니면 정말 본인의 개인의 역량이 굉장히 뛰어나고 협상을 굉장히 잘해서 타이틀을 달고 이럴 수도 있겠죠. 실제로 또 1년 반 정도 일을 하다가 너무 정말 그분은 일을 잘하셔가지고 바로 주임을 단 분도 있는데 딱 한 분, 특이 케이스예요, 제 주변에. 그리고 F&B에서 프론트로 가는 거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F&B는 최초에 입사할 때 입사 기준이 객실팀보다는 평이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보통은 F&B로 입사해서 프론트로 좀 이직을 하려는 계획을 가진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F&B에서 프론트로 이직하는 거 가능해요. 트랜스퍼 제도가 회사마다 있기 때문에 가능한데 아무래도 두 부서의 성격이 굉장히 많이 다르거든요. 식음료 부서고 객실팀이잖아요. 내가 아무리 F&B에서 몇 년을 근무했다 한들 그 근무 경력을 다 인정받고 이직을 하기는 어렵죠. 아무래도 F&B 신입으로 근무하고 있는데 여기서 경력을 계속 쌓는 게 낫냐 아니면 빠르게 이직을 하는 게 좋냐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만약에 본인이 근무하고 계시는 호텔의 환경이 좋아서 그 호텔 내에서 프론트로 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인사관리 굉장히 잘 하셔야 하고요. 인사도 실제로 잘 해야 되죠. 특히 객실팀 분들이랑 좀 친하게 잘 지내 놓으세요. 윗분들한테 기회가 된다면 객실팀으로 트랜스퍼 하고 싶다 이런 것들도 중간중간 좀 어필을 해두면 트랜스퍼 기회가 생겼을 때 내부적으로도 아, 그 F&B의 그 직원 참 괜찮더라, 안 그래도 그 직원이 객실팀 가고 싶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또 얘기가 흘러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고, 굳이 내가 우리 호텔 내에 있는 프론트가 아니라 외부에도 기회가 많으니까 외부에 있는 다른 호텔의 프론트로 가고 싶다라고 한다면 지금 F&B에서 일하고 있는 경력이 완전 엄청난 도움이 되진 않을 거예요. 프론트로 이직을 하는 데에 있어서 호텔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의 개념은 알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의 플러스 알파를 가지고 갈 수는 있겠죠. 애초에 프론트로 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다면 아예 프론트로 가시는 거를 더 추천드립니다. 프론트에서 일을 하다가 그 후 진로에 대해서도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호텔 프론트로 시작해서 마케팅 같은 본사 직무로도 이동이 가능할까라고 하시는데 완전 가능하죠. 이거는 제가 프론트 출신이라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프론트만큼 정말 다양한 부서와 협업을 하는 부서도 또 없거든요. 이 마케팅 같은 것도 정말 쉽게 얘기하면은 호텔 상품을 외부에 알려서 상품 판매가 잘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업무를 하는 곳이잖아요. 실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아는 것만큼 굉장히 중요한 게 없거든요. 상황이 돌아가는 것들을 좀 아시는 분이 만드는 패키지랑 정말 그냥 바로 마케팅으로 입사를 해서 상품을 만드시는 분이 만든 이 상품 두 가지는 굉장히 달라요. late 체크아웃 3시까지 되는 상품이래요. 점유율이 낮은 평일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겠죠. 다만 토요일, 주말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혜택을 제공할 수 있냐라고 했을 때는 절대 불가능하거든요. 실무를 아는 분들은 저희한테 얘기를 하시죠. 주말에는 당연히 late 체크아웃 어렵겠죠. 그러면 저희도 아, 그렇죠, 어렵죠 라고 해서 좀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히 되는 그런 면이 있거든요. 어떤 부서로 간다고 했을 때도 두 팔 벌려 환영을 받을 텐데요. 이것도 본인이 좀 어필을 많이 해야 돼요. 보통 여직원분들은 결혼하시고 나서는 예약실 아니면 뭐 마케팅, 교육팀, 좀 안정적인 삶의 패턴을 가져갈 수 있는 사무실 근무를 많이 희망을 하는데 그분들도 사전에 좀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본인 뭐 결혼하고 나서는 뭐 예약실 가고 싶다. 기회가 된다면 마케팅팀 가고 싶다, 이런 식으로. 이것도 아까 F&B 경우랑 마찬가지로 어필을 많이 하시고요. 인사관리 잘 하시고 인사도 <laughs> 잘 하시고요. A호텔 프론트에서 근무하다가 B호텔 마케팅으로 이직을 하는 건 또 어려운 일이거든요. 웬만하면은 A호텔 내에서 마케팅팀으로 이직을 한 다음에 경력을 쌓고 더 나은 B호텔 마케팅팀으로 가면 가능성이 훨씬 크겠죠. 호텔 프론트 취업할 때 꼭 필요한 요소, 학점, 출석률, 진짜 확실히 얘기할 수 있는 거는 높으면 높을수록 좋겠죠. 채용하는 입장에서도 아, 학점이 높으면 아, 이 사람 참 학교생활 성실하게 했구나. 토익 점수가 높으면 아, 이 사람 왠지 회화도 잘하려나? 궁금해지잖아요. 그런데 그런 기준들이 웬만큼 다 비슷하다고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건요, 면접이에요. 면접. 프론트는 뭐 하는 곳이냐면 면대면으로 사람을 응대를 해서 우리 호텔에서 좋은 인상을 주고 호텔 입장에서 살짝 안내하기 그런 어려운 내용도 고객이 불쾌하지 않도록 잘 응대하고 인간관계 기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면접관이랑 눈 맞추면서 이야기 잘 하고 호감 가는 인상을 심어주는 게 가장 가장 중요해요. 제가 진짜 영어를 못하는데 프론트 면접에서 승산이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굳이 비교를 하자면 영어에 유창하지 못한 게 인상이 안 좋고 면접 때 말을 잘 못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능성이 있어요. 영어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학점도 웬만하면 열심히 공부를 하는 게 좋고요. 그런 것들이 다 갖춰졌다고 생각했을 때는 면접 연습 많이 하세요. 목소리도 많이 다듬고 어피도 나한테 뭐가 잘 어울리는지 머리도 직접 해봐서 가장 깔끔한 모습으로 갈 수 있도록 하고 면접 복장도 자유잖아요. 자기 퍼스널 컬러 맞는 거 잘 골라서 그 모습, 본인의 모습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 그 이외의 이직에 대한 얘기가 5성급 영업지원팀 서부로 근무 중이신데 파견계약직으로 근무하고 계신 것도 도움이 되는지 물어보셨는데 이 질문을 제가 잘 이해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프론트로 이직을 하는 거를 혹시 얘기를 하신다면 업무 파트가 아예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계약직이냐 정규직이냐가 아니라 그 업무 경험이 없는 걸로 간주가 되기 때문에 프론트로 이직할 때는 큰 도움은 안 될 것 같다. 만약에 같은 직무로 이직을 하시는 거라면 당연히 도움이 될 겁니다. 호텔 및 관광 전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공이 호경인데 코로나 이후로 이쪽으로 계속 가야 할지 고민입니다. 실제로 코로나가 굉장히 심했을 때 호텔 내부적으로 인원 감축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가 좀 취업을 하기 굉장히 좀 어려웠었는데 어차피 상황은 나아질 거고 그때 되면 또다시 뽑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렇게 인원 감축을 하더니 또 몇 달 지나지 않아서 새로운 직원들을 뽑더라고요. 그래서 상황이 굉장히 많이 나아졌는데 그래도 코로나를 겪으면서 느낀 건 이런 상황이 또다시 발생하지 않으리라는 보장은 없잖아요. 그럴 때 회사 내에서 내가 입지가 굳건하지 않고 있어도 없어도 티가 안 나는 직원이다라고 했을 때 아, 내가 정말 물러나야 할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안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제 경험상 비교적 남성이 진급이 더 빠른 것 같은데 언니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이거는 또 회사 문화에 따라서 다른 것 같은데 제가 있었던 첫 번째 호텔은 남성 위주의 조직 문화, 수직적인 문화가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위에 계신 인차지 분들 중에 여성분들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마지막으로 근무했던 곳은 가장 영향력 있는 분도 여성 임원 분이셨고 여성 인력을 활성화시키려는 움직임이 굉장히 컸었어요. 그래서 남성 먼저 진급이라는 인식이 사실 거의 없었고 능력을 위주로 평가를 하는, 공평하게 기회를 주려는 그런 분위기가 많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회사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이것 또한. 이런 질문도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죠. 텃세나 여초 현상 때문에 이직하기가 두렵다. 텃세 극복법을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왜 그게 있는지 절대 이해하지 못하는 문화고, 개인적으로는 저는 항공사 다니면서는 그것 때문에 사실 퇴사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제 경험상으로 사실 이 분위기를 만드는 거는 강한 한두 사람이거든요. 이 한두 사람을 필두로 한 너다섯 명이 모여 있는데 나머지 한 세 분 같은 경우는 이게 맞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그냥 이 사람이 워낙 강하니까 따라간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제가 일했던 곳도 굉장히 강한 두 친구들이 있었어요. 제가 나이가 훨씬 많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고나리를 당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렇게 텃세 심한 사람 치고 일 제대로 하는 사람 못 봤거든요. 일에 애매하게 적응이 되어 있고 애매하게 짬이 차 있으니까 이제 딴 걸로 심술을 부리는 거거든요. 저는 좀 두 가지 방향으로 생각해보니까 극복을 했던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일에 좀 집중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일로서는 나를 트집 잡지 못하게 하자. 이 사람이 나한테 뭐라고 할 수 있는 건덕지는 사실 일밖에 없잖아요. 스스로 노력을 많이 했고 실제로 그것 때문에 나중에 좀 이 사람이 저한테 말할 건덕지가 없어지니까 오히려 말을 또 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무리 안에서도 이 분위기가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 그 몇 명을 파악해서 그분들이랑 조금 친분을 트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이제 나중에 그분들이랑 이 강한 몇몇 친구들을 조금 뒷담화하는 그런 사이가 됐는데, 정말 웃긴 거는 제가 초반에 이제 진급하기 전에 강하다고 생각하는 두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 뭐 A, B라고 하면은 A 친구는 퇴사를 했어. 그리고 이제 B 친구가 남았죠. 근데 그 친구가 저보다 경력이 더 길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먼저 진급을 했어요. 이 친구의 어떤 본 모습을 조금 보게 되잖아요. 알고 보니까 이 친구도 그런 친구는 아니었던 거예요. 지금 당장은 되게 막연한 얘기인 것 같아도 결국 그 안에는 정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기 때문에 내가 내일 열심히 하고 일 관련해서는 트집 잡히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하다 보면 물 흐리는 친구들은 알아서 좀 떨어져 나간다 라는 생각을 하고 일적으로 내가 꺼리 잡히지 말자라는 마인드가 되면 나를 함부로 좀 대하지 못하는 분위기가 확실히 생기는 것 같아요. 내가 먼저 진급해서 눌러버리면 되지.
Q&A 때마다 빠지지 않고 올라오는 질문. 영어 공부 꿀팁. 영어 공부엔요, 정말 끝이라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영어 라이브 방송을 하다가 도저히 영어가 안 나오는 거예요. 너무 broken English인 거야. 그래서 보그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스크립트 따는 거를 다시 시작을 했거든요. 방법은 개인 취향 차이가 있잖아요. 어떤 분들은 미대를 보고 하시고, 어떤 분들은 뭐 팝송을 들으면서 시작하시고, 어떤 분들은 기사를 읽고 본인이 끌리는 영어 컨텐츠를 찾는 게 우선은 가장 중요하고요. 더 중요한 거는 그거를 하루에 10분이든 20분이든 시간을 할애해서 꾸준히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것까지 잘할 수 있다면 베스트일 텐데 영어를 뱉어볼 수 있는 환경을 가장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영어 회화 스터디를 하신다든지 학원을 뭐 너무 비싸지 않은 곳으로 다닌다든지 하셔가지고 본인이 공부하고 축적한 그런 단어, 표현들을 쓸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호텔 일이 재밌는데 새로운 직업도 도전해보고 싶다고 하세요. 도전하세요. 저 아시잖아요. 저도 돌이켜보면 호텔 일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없을 틈이 없었죠. 매일매일이 굉장히 익사이팅했기 때문에. 근데 다른 일들을 하다 보니까 또 다른 세상이 있고 더욱 광범위한 재밌는 범위의 일들이 많더라고요. 호텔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을 겪고 바쁘고 타이트하게 내 시간을 쪼개서 많은 양의 업무를 소화하는 <laughs> 그런 스킬들을 길렀기 때문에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해도 사실 약간 배짱이 생겼달까? 좀 기죽지는 않더라고요. 호텔에서 일했으면 다른 일도 정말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늘 하는 생각은 이거 안 되면 뭐 호텔 경력이 있는데 호텔로 돌아가지 뭐. 그냥 저는 이렇게 쉽게 생각해버리고 말거든요. 해봐요. 정말 해봐. 따로 이전처럼 원데이 클래스를 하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아, 혹시 우리 둥이님들이 원한다면 완전 하죠. 또 한번 해볼까요? 우리 같이 달려볼까? 맥락과 안 맞지만 웃는 거 정말 예쁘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웃는 거 제 입으로 얘기하는 건 좀 그렇지만 칭찬을 참 많이 듣는 편이거든요. 전에 올렸던 영상들을 본 둥이님들은 다 알죠? 이것도 진짜 많이 연습한 거거든요. 개구리 뒷다리 이것도 많이 하고 입을 찢고 있기도 했고 노력들이 축적돼서 나중에는 정말 치아가 다 보이는 미소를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연습하면 다 돼요. 정말 연습하면. 자, 오늘 이렇게 호텔 Q&A 첫 번째 편을 함께 해봤는데요. 우리 둥이님들한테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You got me shaking, yeah, I feel the fever coming on. Boy, you know you're all I want. Keep saying.